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시장 선거 부정과 연관해서 이제 심심치 않게 1960년 3.15 부정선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말이 나온다는 자체가 참으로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OECD, 소위 경제선진국 32개국 중에 아마 선거 부정을 가지고 나라가 시끄러운 게 대한민국밖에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지금 우리가 언제 때 얘기를 60년 3.15면 지금 몇 년이에요? 60년 지났잖아요. 내년이면 2020년이니까 만 60년 전의 얘기를 되새기면서 다시 또 우리가 부정선거, 그것도 전형적으로 대통령과 경찰이 결탁해서 아주 야만적인 야비한 그런 부정선거인데, 어떻든 3.15 부정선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젊은 분들은 또 잘 모르시니까 3.15 부정선거 얘기를 잠깐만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3.15라는 얘기는 그때 대통령, 부통령, 그 당시는 정부통령이라고 해서 우리 현행 헌법에는 대통령만 있고 부통령이 없는데 그 당시는 대통령이 있고 부통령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국무총리는 그 당시는 없었고요. 그 전에도 있긴 있었습니다. 54년에 국무총리제가 없어졌으니까 있긴 있었는데 이제 3.15 부정선거 60년이니까 그 당시에는 국무총리제가 헌법상 폐지되고 대통령, 부통령이 있었는데, 우선 궁금하실 거예요. 3.15는 3월 15일인데 왜 3.15 부정선거가 있게 됐느냐. 그 3월 15일에 선거하게 되는 게 재미난 얘기인데, 이승만 대통령 1948년 8월 15일 날 대통령이 되셔가지고 초대 대통령 4년 후 4년 후, 그래서 매 4년마다 8월 15일 날 취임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당선되셨으면 또 당선되셨고 60년 8월 15일에 다시 대통령에 취임할 예정인데 왜 그렇게 5개월이나 앞서서 대통령 선거를 치렀느냐. 이게 이제 그 당시 집권당인 자유당 또 이승만 대통령 밑에 있었던 국무위원들의 아주 그 잘못된 아주 꼼수죠. 부끄러운 얘기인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때 이제 이걸 주로 끌고 나간, 부정선거를 끌고 나간 게 법무장관의 홍진기라고 있었는데, 그 전에 59년 7월 31일 날 참 간첩이 아니면서 간첩으로 채용된 사법살인의 피해자 죽산 조봉암 선생, 그 문제를 처리한 것도 이제 법무장관 홍진기인데, 그리고 내무장관 최인규, 이 두 사람이 주도적 역할을 해가지고 이런 그 비극을 저질렀습니다. 근데 왜 서둘러서 했냐면 이 사람들 생각에 자기들은 정권을 쥐고 있으니까 금권, 관권 다 가지고 있는데 야당의 무기는 뭡니까? 그때나 지금의 입, 또 언론, 이것이 야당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인터넷 시대고 텔레비전 시대고 라디오 시대고 그래가지고 많이 사람들이 선거 때 선거 연설에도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 이런 매스컴이 덜 발달돼 있어가지고 선거 때면은 뭐 국민학교가 주로 선거 연설 장소였는데, 또는 이제 공설운동장이라든가 시장터라든가 이 선거 연설에 모이는 청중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야당의 주된 무대는 그 선거 연설이었습니다. 그리고 의무적으로 합동 연설도 있어서 여야 후보 같이 하는 국회의원 선거도 그렇고 대통령 선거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생각에 야당은 주로 무대가 선거 연설인데 겨울에 선거를 치게 되면 사람들이 덜 모이게 된다. 그러니까 야당의 선거운동을 원천적으로 봉쇄하려면 겨울에 선거를 치르자. 그러니까 3월 15일 날 선거하게 되면 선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1월달, 2월달에 연설을 하지 않겠어요? 각종 집회를. 그러니까 1월, 2월에 사람들이 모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야당의 선거운동을 방해하기 위해서 3월 15일 날 선거를 앞당겨서, 그러니까 취임한 날로부터 5개월 전이라 앞당겨서 선거일을 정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도 제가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 야당은 조기 선거 반대 투쟁위원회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일찍 선거하는 거 반대하는 거죠. 조기 선거 반대 투쟁위원회를 구성해서 전국적인 데모도 하고 시위했는데 그것이 받아들이지 않아서 그냥 3월 15일 날 대통령 선거 취임을 무려 5개월이나 앞두고 3월 15일 날 선거를 치르게 됐습니다. 이때 잘못을 시정하기 위해서 그 후부터는 헌법을 고쳐가지고 대통령 임기 만료 30일 전부터 60일 전 사이. 그러니까 지금 헌법에서는 3월 15일 이렇게 앞당겨서 선거를 못합니다. 임기 만료 30일 전부터 60일 전 사이, 그때 선거운동을 하도록, 선거를 치르도록 이제 그렇게 막아놓은 것이 바로 그런 조기 선거 때문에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조기 선거를 하게 됐는데, 그게 60년 3월 15일인데 묘한 것이 그 4년 전인 이 56년 5월 15일에 선거를 해서 그 4년 전에는 56년 5월 15일에 선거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자유당, 이승만 대통령이 계시는 자유당에서는 대통령의 이승만, 부통령의 이기붕 이 두 분이 나갔고, 야당인 민주당, 그 당시는 뭐 지금처럼 더불어민주당이니 뭐 열린당이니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민주당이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대통령의 신익희 선생, 부통령의 장명 박사가 나갔는데, 대통령 선거를 불과 열흘 앞두고 5월 15일 선거인데 5월 10일 날 대통령 후보인 신익희 선생이 호남선 열차를 타고 가시다가 전라북도 1위 역전 임박해서 심장마비로 기차 속에서 생을 떠나버리셨어요. 대통령 후보가 없는 상태에서 결국은 민주당의 장면 후보가 부통령에 당선이 되고 대통령은 이승만 박사가 되고, 그래서 대통령과 부통령이 다른 정당에서 나와가지고 결국 4년을 끌고 나갔는데 자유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승만 대통령이 그 당시 연세가 1875년이니까 56년도에 다른 당의 부통령 장면 박사가 같이 대통령 부통령을 하고 있을 때 이승만 대통령이 이미 81세였습니다. 1875년생이고 1956년에 다시 당선됐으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81세가 됐고, 세월이 흘러가지고 1960년이 됐을 때는 이승만 대통령 연세가 만 85세가 됐어요. 만 85세가 돼서 이 자유당 사람들은 이승만 대통령이 지금 이제 85세는 건강한 분도 많이 계시지만 벌써 반세기가 넘는 60년 전의 얘기니까 그 당시 85세면 지금 뭐 95세 이렇게 보시면 지나친 얘기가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모시는 이승만 대통령이 물론 건강하시지만 경무대, 그러니까 청와대죠. 청와대 안에 있는 정원에서 한번 제가 말씀드린 게 있는지, 이승만 대통령은 운동이 하나가 그 고목, 이런 뭐 또 잘라야 될 나무도 있으니까 장작을 뽀개고 뭐 이런 것이 하나의 그 스포츠였어요. 그분이. 그 정도로 기운이 좋으셨지만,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노인은 노인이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이미 이제 85세가 되셨어요. 1960년 당시. 그러니까 자유당에서는 야, 이거 큰일 났다. 어떻게든지 부통령을, 대통령 유고시는 부통령이 승계하는 거니까 부통령을 꼭 우리 자유당 후보, 그때도 자유당에서 부통령을 다시 이기붕 선생을 모시기로 했는데 이번에는 부통령을 장면 씨한테 뺏기지 말고 꼭 이 이기붕 선생을 당선시켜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자유당에서는 대통령 후보에 이승만, 부통령 후보에 이기붕, 민주당에서는 이 신익희 선생은 돌아가셨고 조병옥하고 장면 이 두 분이 나가기로 했는데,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4년 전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어요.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가 조병옥 박사인데 3월 15일 선거를 딱 20일 앞두고 2월 26일 날 조병옥 박사가 미국 월터리드 육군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또 위암으로 미국에서 세상을 떠나버렸어요. 그러니까 4년 전에도 세상을 떠났고 60년 이때도 또 대통령이 세상을 떠나가지고 결국은 민주당은 부통령 후보만 있는 삶이에요. 그 이제 선거를 치렀는데 그때 헌법은 어떻게 됐었냐면 그 후보가 한 사람 때 이승만 후보가 한 분이었어요.
민주당 후보가 돌아가셔서 그래서 3분의 1, 유권자의 3분의 1만 얻으면은 당선되는 것이 그 당시 헌법이어서 이승만 대통령은 완전히 그 무주공산으로 그냥 3분의 1, 그것은 뭐 쉽게 얻는 거죠. 3분의 1이야 뭐 상대가 없으니까. 이승만 대통령의 당선은 이미 확정이 된 겁니다. 그게 이제 3.15 부정선거는 뭐를 위한 선거였냐면 부통령 후보를 장면 후보, 민주당 후보가 아니라 이번에는 꼭 이기붕 후보, 자유당에서 세운 이기붕 후보를 당선시켜야겠다. 이걸 위해서 치러진 부정선거가 3.15 부정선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승만 대통령 개인 입장에서 보면은 그 밑에 사람들이 잘못해가지고 부통령 선거를 장난하는 바람에 그냥 앉아서 무난히 60년 8월 15일부터 4년을 대통령 하실 수 있는데 그 사람들 장난 때문에 대통령을 못 하신 거예요. 물론 이승만 대통령이 부하를 잘못 둔 책임, 그것은 큰 책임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 자유당 사람들이 아까 말한 홍진기, 최인규 이런 사람들이 장난을 해가지고 국무회의에서도 준비하고 그 다음에 자유당에서 그때는 당무회의라고 그랬는데 지금으로 치면 뭐 당 중진회의를 뭐라고 그러나 어쨌든 자유당 당무회의에서 준비해가지고 선거를 치르는데 그때 일선에서 장난친 것이 바로 경찰입니다. 경찰. 그래서 이제 이번에 울산 경찰의 문제가 비화되니까 다시 한번 사람들이 3.15 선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국에 경찰서가 있지 않겠어요? 또 전국에 파출소가 있고 이 경찰관들을 동원해가지고 결국은 이 사람들이 앞장서서 투표를 뭐 대통령이 이미 당선되신 거니까 이기붕 자유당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투표함에다가 40%, 참 부끄러운 얘기죠. 40%를 사전투표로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이기붕 후보 표가 이미 40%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나머지 표도 감시조를 만들어가지고 3인조, 5인조. 여러분이 나중에 책을 보시더라도 기억이 나시게 3인조, 5인조. 그러니까 세 사람이 한 조 또는 5인이 한 조, 다섯 한 조 그래가지고 그거를 일선 경찰서, 일선 파출소가 지휘 감독하에 그렇게 선거를 치렀습니다. 그렇게 선거를 치르다 보니까 보나마나 자유당 이기붕 후보가 무난히 당선되지 않겠어요. 선거가 아니죠. 완전히 그건 행정력, 즉 경찰력 동원한 부정선거였는데 결국 이제 이것에 항의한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그때는 묘하게 대학생 또는 시민보다도 이 부정선거 항의하는 촉발은 고등학생이 먼저 했어요. 참 그 당시 고등학생은 지금보다 더 고등학생들이 좀 더 성숙하지는 않았을 텐데 아마 그런 지각이라고 그럴까 정치적 감각이 지금보다는 앞섰는지 어떻든 마산, 부산, 또 대전고등학교 이런 지방고등학교에서부터 올라와가지고 결국 이제 서울까지 번지고 이제 거기에 부응해서 대학생들이 나서고 그래가지고 결국 3.15 부정선거를 다시 해라 해가지고 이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고 그것이 이제 3.15 부정선거에 대한 어떤 항의였는데 그런 사이에 이제 내무장관 최인규는 물러나고요. 최인규는 그 당시 경기도 광주의 현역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겸직 장관이었죠. 국회의원이면서 장관. 그래가지고 최인규 내무장관 물러나고 법무장관 홍진기가 이제 내무장관으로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법무장관 홍진기가 내무장관으로 오면서 4.19를 맞이해가지고 4.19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때 이제 오히려 고등학생이나 대학생이 중심이 돼서 또 시민이 일부 합세해가지고 경부대, 그러니까 이제 청와대 쪽으로 학생들이 막 선거 다시 하라, 또 이봉 부통령 당선자 사퇴해라, 뭐 이래가지고 몰려가면서 이 몰려가는 학생들을 발포해가지고 112명인가 그 참 아무 죄 없는 순진한 학생들이 발포 명령으로 인해서 발포당해서 죽은 거죠. 그게 이제 4.19 혁명인데 이제 이거로 인해 가지고 나중에 이제 발포 책임자로 해서 홍진기, 내무장관은 이제 홍진기로 바뀌었으니까 4.19 당시는 홍진기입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나중에 4.19 혁명 후에 그 학생들의 데모를 무력으로 주먹으로 억압했던 임화수, 유지광, 곽영주 이런 그 깡패. 곽영주는 물론 이제 경무대 경찰서장이면서도 아까 말한 이광수, 유지광과 이정재와 유관한 중인데 유지광이는 뭐 사형까지 당하지 않았고 사형을 이정재, 임화수, 곽영주 그리고 마지막에 사형수로 최인규와 홍진기가 다 올랐는데 홍진기는 마지막에 당시 박정희 대통령 권한대행하는 국가적 최고의 의장이 감형을 해서 홍진기는 무기로 감형되고 몇 년 세월 지나서 이제 석방이 되고 그랬는데 그걸 보면서 최근 이제 언론에 나오는 게 그런 얘기예요. 박정희가 결국 홍진기를 살려줬는데 그 사형에서 감형해서 살려줬는데 어떻게 홍진기의 아들인 중앙일보에 또 JTBC의 홍석현이는 그 박정희의 딸인 박근혜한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게 뭐냐면은 지난번 박근혜 정부가 그 탄핵으로 쓰러질 때 탄핵의 원인을 제공한 것이 사실은 세월호와 특히 최순실 사건 때 JTBC가 뭐 태블릿 PC니 뭐냐 아우성 쳐가지고 박근혜 정부를 가장 괴롭혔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 박정희는 이 홍진기를 살려줬는데 홍진기 아들인 홍석현이는 그 은혜를 갚기는커녕 오히려 박정희 딸인 박근혜를 쓰러뜨리는데 일조를 했지 않냐. 배은망덕하다. 이제 그것이 시중의 얘기인데 뭐 여러분 유튜브 같은 데 나와 있고 그게 그 소리입니다. 그래서 어떻든 간에 그 홍진기는 처형을 면했고 최인규는 사형을 당해서 4.19가 그렇게 이제 관련자들 처형이 되고 일단 막을 내렸는데, 이제 3.15 선거를 다시 돌아보면은 60년 세월이 지난 지금 참으로 이 아주 그 말도 안 되는 어린애 장난 같은 그런 부정선거를 저지른 거죠. 그런데 그것은 그 시절에 우리나라가 1948년에 건국했으니까 우리나라가 건국해서 12년밖에 안 됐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짧은 세월이에요. 5,000년 역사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민주주의를 가진 것이 1948년 이승만 대통령 취임하시면서 처음으로 민주주의가 뭔지 선거도 처음 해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일천한 역사에서 60년 4.19를 맞이한 거니까 그 12년의 짧은 기간을 생각하면 아, 하나의 시험기였구나. 민주주의라는 것은 정말 많은 세월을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한데 우리는 그 짧은 시간에 하나의 교훈을 얻고 희생된 분들은 참 안타깝지만은 그래도 많은 교훈을 얻었다. 이렇게 이제 되돌아볼 수 있는데 오늘날 그로부터 또 60년 지나가지고 지금 정권 쥔 사람하고 경찰이 결탁해가지고 선거를 부정을 한다. 선진제국 어디에도 없는 이런 부끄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물론 이렇게 변명할 수 있습니다. 1948년부터 지금 내려와도 우리 민주주의 역사 한 70년밖에 안 됐는데 상대적으로 미국, 영국, 일본 이런 나라에 비하면 민주주의 역사가 아주 일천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은 역사가 짧기 때문에 그런 시행착오 기간이 있지 않냐 이렇게 참 자위한다 그럴까 위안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어떻든 이제는 우리가 선진국을 바라보는 이 시점에서 부정선거라는 거 있을 수가 없죠. 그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행사가 선거입니다. 선거에 의해서 국회의원도 대통령도 나라 살림하는 사람을 뽑아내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번 3.15 부정선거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서 울산시장 선거 등등 지난 부정선거는 철저히 뿌리를 뽑아가지고 이제 4월 15일 또 선거가 있는데 뭐 드루킹 같은 여론 조작이라든가 제가 걱정하는 돈 뿌리는 관권 선거, 금권 선거, 또 이런 행정조직의 관여, 경찰 이런 것은 이제는 사실 없어야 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